그러니까 하나님이 원하시는 크리스천의 사랑에 대한 오해가 너무 많은 것 같아요. 교회 안에서 무조건적인 사랑, 무조건적인 용납, 무조건적인 포용이 하나님의 사랑이고 우리는 그것을 실천해야 된다 라는 거죠. 물론 여러분들 제 얘기를 끝까지 정말 주의 깊게 들으셔야 하는 게 정말 맞는 말이에요. 우리가 예수님의 사랑을 입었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예수님의 십자가의 사랑을 이 땅에 이렇게 실천하기 위해서 우리를 이 땅에 보내주신 거죠. 그렇지만 여러분들 정말 중요한 사실을 잊으시면 안 되는 게 여러분들 여러분들을 위해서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을 바라보셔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일단은 첫 번째는 내가 예수님의 사랑을 믿는 것이 첫 번째인 거예요. 그 다음에 내가 예수님의 사랑을 온전히 믿고 그것이 이렇게 흘러 넘칠 때 자연스럽게 사랑이 흘러가는 것이지, 사랑이라는 것을 하나의 일, 하나의 과제, 하나의 율법, 조문처럼 생각을 하셔서 내가 이 사랑을 실천하기 위해서는 나의 어떠한 것들을 다 포기하고 내가 나를 찔러 죽이기까지 하면서 내가 어떤 사람을 끌어안아야겠다. 이거는 정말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아니에요, 여러분들. 아니, 헵시바님, 하나님이 당연히 사람을 이웃을 사랑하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근데 뭐 사랑을 하지 말라는 게 무슨 말입니까? 라는 얘기를 여러분들이 하실 수 있을 텐데 정말 잘 들으셔야 돼요. 일단은 여러분들 우리가 사랑을 할 때 그 사랑하는 방법이 굉장히 중요해요. 그 방법. 근데 이 사랑하는 방법은 우리가 반드시 뭐뭐뭐 안에서 사랑해야 된다는 거예요. 이 뭐뭐뭐가 뭘까요, 여러분들? 하나님의 세 가지 이름이 있잖아요. 하나님, 예수님, 그리고 성령님. 여러분들 우리가 이제 성령님 안에서 하지 않는 사랑은 다 유효타가 아니에요. 성령님 안에서 반드시 사랑을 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사랑을 하려면. 그런데 내가 억지로 애써서 마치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리기 위해서 그냥 하나님의 뜻일 것 같으니까 교회에서 그동안 그렇게 배웠으니까 내가 나의 어떤 인간적인 노력으로 하는 사랑은 하나님 입장에서 볼 때 쓸데없는 짓이에요. 쓸데없는 짓이고 하나님 입장에서 뿐만 아니라 그 상대방한테도 별로 효과가 없는 사랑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사랑을 할 때는 반드시 성령님 안에서의 사랑만 그 사랑이 유효하게 다른 사람들에게 전달되는 것을 저는 많이 봐요. 여러분들, 우리의 사랑이 뭐가 그렇게 대단하다고 내가 그렇게까지 이 사람의 아픔을 끌어안고 내가 이 사람을 뭐 예수님처럼 사랑을 해줄 수 정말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신다면 정말 큰 오산이고 그렇게 할 수 있는 분은 없어요. 그렇게 할 수 있는 사람은 없기 때문에 내가 그걸 오버해서 그렇게 하면 내가 정말 병들거나 내 마음이 썩어 문드러지고 내가 우울증에 걸리거나 그러니까 뭐 미쳐가는 거예요. 그리고 괜히 하나님에 대한 원망이 생기고 라는 거죠. 하나님은 나중에 이렇게 말씀하실 수 있겠죠. 내가 언제 그렇게 하라고 했니?
성령님의 음성을 듣고 성령님이 정말 가르쳐 주시는 만큼, 성령님이 능히 하게 하시는 만큼 넉넉하게 내가 이 정도 사랑을 흘려보내도 내 마음이 상하지 않을 정도로, 그 정도로 이렇게 딱 떼어내는 느낌으로, 정말 흘려보내는 느낌으로의 사랑을 하는 것이지, 그렇게 너무 아프게 너무 참아서 내가 미칠 것 같은데 그렇게 막 그래 내가 너를 참아주겠다, 그래 내가 인내해서, 이거는 여러분들 우리는요 종교를 믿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의 관계를, 그 관계성을 가져가는 그러한 믿음을 갖는 살아있는 신앙인 거잖아요. 여러분들 불교, 기독교, 힌두교 중에 하나를 선택해서 기독교를 선택한 그런 종교가 아니라 우리 하나님과의 생생한 또 교제인 거죠. 하나님은 저에게 항상 이렇게 말씀해 주세요. 하나님을 기쁘게 할 필요가 없다. 왜냐하면 내 자체가 하나님의 기쁨이기 때문인 거죠. 그쵸? 여러분, 헵시바라는 제 이름이 하나님의 기쁨이다. 내가 하나님의 기쁨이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제가 뭐 이렇게 좋은 일을 해서 하나님의 기쁨이 아니고, 하나님의 뭐 말을 한다고, 하나님에 대한 얘기를 한다고 하나님의 기쁨이 아니고, 내가 하나님한테 잘 보이기 위해서 무언가 뭔가 다른 사람들한테 도움을 줄 때만 하나님의 기쁨이 아니라 내 존재 자체가 하나님의 기쁨이라는 거예요. 여러분도 똑같죠? 그러니까 내 존재가 하나님의 기쁨인 걸 내가 믿고, 아, 너무 감사해 하나님 하는 게 하나님이 더 훨씬 기뻐하시는 일이지, 아, 내가 하나님의 기쁨이 되기 위해서 도대체 뭘 해야 될까? 아, 그래, 내가 지금 너무 힘들지만 내가 막 참고 막 진짜 막 미칠 것 같지만 막 나를 막 구겨서 내가 저 사람을 한번 용인해주면 그게 하나님이 기뻐해 주시는 걸까? 이런 사랑은 사랑이 아니라는 거죠. 종교를 믿는, 우리가 기독교를 믿으면서도 종교의 영이라는 게 있다고 해요. 뭔가 규칙을 지켜야 되는 거죠. 따박따박따박. 기도를 이만큼 하고 전도를 이만큼 하고 내가 이런 거 이런 노력을 하고, 그래 사랑이라는 것 자체도 행위로서 내가 노력을 할 때, 아 그래 하나님이 그래요. 그러면은 그래도 몇 점 몇 점 몇 점 몇 점. 그러니까 100% 이렇게 생각을 하진 않지만 은근히 이러한 논리가 있는 거예요. 종교이죠. 이런 어떤 조항들, 조건들이 너무 많아요. 이런 이런 율법들. 그런데 여러분들, 우리가 성경책을 딱 펴서 봅시다. 지금 뭐 그냥 되게 간단히 그냥 떠오르는 거, 뭐 이렇게 뭐 겉옷을 뺏어가는 사람 있으면은 막 다 모든 옷을 다 벗어서 주라 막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리고 뭐 네 왼뺨을 치고도 오른뺨을 돌려대라 이런 거 있죠. 여러분들 막 이런 거 하나하나를 일단 봐요. 모든 성경 구절이 여러분들 다 나를 정죄하는 거예요. 나는 그렇게 하지 못하니까. 여러분 그러한 신앙생활 도대체 어떻게 합니까? 힘들어서. 여러분들 그러면 이 성경에 이렇게 나와 있잖아요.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성경에 그렇게 나와 있죠. 그 성경에 그렇게 나와 있는데 성경의 전체 맥락에는 그거를 인간이 할 수 없기 때문에 예수님이 오셨고 예수님이 승천하시면서 그렇기 때문에 성령님을 보내셨다고 말씀이 되어 있잖아요. 그럼 우리가 성령님에 의탁해서 성령님이 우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시게 하고 깨닫게 하실 때, 그리고 성령님이 나를 고아같이 내버려두지 않으시고 나에게 그런 어떤 충만한 어떤 사랑의 마음을 흘려 보내주실 때 그거를 흘려 보내라는 거예요.
너가 이 성령님 따로 떨어질 때는 아무 열매도 맺을 수 없는 인간일 뿐이다 라는 것이 성경 전체의 맥락에서 나와 있는 건데, 그냥 어떤 성경 구절 하나만, 너무 어려운 성경 구절, 항상 기뻐하라. 항상 기뻐하지 않을 때마다 여러분들 여러분 스스로를 정죄하면서 나는 좋은 크리스천이 아니야. 아, 그리고 원수를 사랑하지 못한 나는 좋은 크리스천이 아니야. 아, 그래, 내가 이 남자친구 나의 마음에 들지도 않지만 이 사랑으로 결혼해야 하는 것은 아닐까? 이런 뭔가 부분 부분 발췌해서 내가 마치 하나님의 기준에 합당한 사람이 되려는, 뱁새가 황새 따라가려고 하는, 여러분들 우리는 예수님이 아니에요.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시잖아요. 진짜 하나님의 아들. 우리는 하나님이 아들이라고 딸이라고 칭해 주신 거죠. 그렇게 허락해 주신 거죠. 그러면 우리가 예수님을 따라가려고 노력해야 하는 건 분명히 맞지만 그 노력이 인간적인 노력으로는 될 수가 없는 것을 인정하는 것부터 우리가 거기서부터 출발인데, 이거를 완전히 인정을 안 하고, 아, 내가 조금 은혜 받았으면은 빨리 흘려보내야지, 흘려보내야지, 뭔가 이런 거죠. 여러분들 하나님이 우리를 딸로 아들로 부르셨는데, 하나님 저는 종업원이에요. 저한테 지시를 내려주세요. 아, 하나님이 이거 하기 원하시지 않을까? 너 종업원, 종업원. 그래서 맨날 일을 하러 다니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그러니까 사랑도 하나의 일처럼. 그래서 나는 일해야 된다, 일해야 된다. 이렇게 하면은 보는 사람도 너무 힘들어요. 그래서 열심히 사역하시는 분인데 보면은 가끔 저 사람은 자기의 그 한계를 벗어나서 너무 애쓰고 있는 것처럼 보인다라는 사람들이 은근히 있어요. 이런 분들 하나님 보실 때 물론 아무것도 안 하는 것보다 훨씬 더 이쁘지만 좀 마르다를 보는 심정 아니실까요? 마리아가 그냥 예수님 곁에서 이렇게 쫑알쫑알 수다 떨고 있을 때 마르다는 예수님을 섬기기 위해서 너무 바빴죠. 그럴 때 마르다한테 예수님이 어떤 마음이 드셨을까? 그때 마르다는 내가 이렇게 열심히 일했는데 왜 하나님 나한테 인정도 안 해주시고 이렇게 생각을 하겠지만 예수님이 진짜 원했던 것은 그게 아닌 거죠. 여러분 그래서 사랑도 일처럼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 여러분들이 지금 하고 있는 사랑이 너무 아픈 사랑, 너무 힘든 사랑이라면 그 사랑은 당장에 그만두셨으면 좋겠습니다. 내가 속이 너무 쓰리고 진짜 아파 죽을 것 같고 진짜 우울증 걸릴 것 같고 너무너무 힘든데 그렇게 억지로 하는 사랑은 사랑이 아니라는 점들. 제가 이 부분에 대해서 정말 강력하게 얘기를 해드리고 싶은 게, 저도 옛날에 약간 이런 스타일의 사람이었기 때문에 그랬던 것 같고, 어쩌면 이게 무슨 착한 아이 콤플렉스가 이 어떤 크리스천이라는 어떤 정체성과 만나서 그러한 현상을 불러일으키게 되는 것 같아요. 누구나 그런 건 아니지만. 그런데 여러분들 정확하게 하나님이 나한테 얘기를 해주신 거는 성령님이 나한테 원하시는 그만큼만 딱 하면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 오버해서 여러분 마음을, 하나님이 너무 소중하게 여기시는 여러분 마음을 여러분들 훼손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식이 조금만 아파도 마음이 아픈 게 이제 일반적인 부모의 마음인데 그 자식이 자기 마음 아파가면서까지 다른 사람을 돌보는 것을 찬성할 부모는 없습니다. 성령님이 지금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지만 부족한 부분까지 다 깨닫게 해주셨을 거라고 믿고요. 어떤 사랑이나 사역을 하시기 전에 성령님을 꼭 기억을 해주셨으면 좋겠고, 성령님은 여러분 편이라는 거. 그래서 여러분을 무례하게 대하는 사람들을 함부로 용인하거나 하지 마시고 진리 가운데 바른 것을 말씀하시는 여러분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 여러분들 고민 있으면 언제든 사연 보내주시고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할게요. Hello.